안녕하세요, 산타클루스입니다. 드디어 나이트크로우가 오픈 시간이 정해졌습니다. 4월 27일 목요일 00시. <laughs> 저도 오픈을 하면 한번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다운로드도 현재 진행 중인데 핸드폰은 현재 안 되더라고요. 그냥 PC 버전만 저도 다운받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은 현재 한 190만 명 정도가 사전 예약을 하셨네요. 그리고 여기 월드에 들어와 가지고 칼데바트를 눌리면 뭐 체험하는 게 있더라고요. 다가올 격전을 대비하여 칼데바트를 미리 체험해 보세요. 체험을 완료하면 스페셜 쿠폰이 단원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요거를 하면 무슨 쿠폰을 주나봐요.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칼데바트 미리 체험하기. <laughs> 한번 체험을 해봅시다. 이게 진짜 게임상에서도 저런 그래픽이 나올까? 살짝 웹이라 그런가 뭔가 조금 끊기는 기분이 들어요. 버튼을 눌려보고. 게임상에서도 거의 이런 그래픽일까요? 근데 이게 웹상이라서 그런지 그래픽이 살짝 깨지는 느낌도 들어. 내려보라고? 아이고. <laughs> 영상을 이렇게 만든 걸까요? 일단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위로. 오. <laughs> 위로 올라가네. <laughs> 버튼을 1.5초간 눌러주세요. 뭐야 이거. 떼야 되나? 아, 눌렸다 떼야 됩니다. 이게 하강 공격이네, 하강 공격. <laughs> 완료했더니 이렇게 쿠폰이 나왔네요. 요 쿠폰 정보 같은 경우에는 해당 영상 설명란에 제가 또 추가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것도 되나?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 요렇게 아빌리우스랑 다른 것도 눌려봤는데 다른 거는 뭐 체험하기나 그런 거는 없고, 킬데바트 이것만 미리 체험하기를 하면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를 한번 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탱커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소드맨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소드맨에서 한손검, 한손검이 탱커 역할을 하거든요. 방패를 이용해 받은 피해를 감소시키고 보호막으로 아군을 보호합니다. <laughs> 저는 이런 캐릭을 되게 좋아해요. 약간 앞에 나가서 몸빵을 하고 보호 스킬 있고 이런 스킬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한손검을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모바일게임 특성상 아마 근접 캐릭은 좀 키우기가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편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한손검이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쌍검, 적의 생명을 끊는 두 개의 검. 쌍검으로 대상의 이로운 효과를 무효화하고 공격과 동시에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약간 쌍검이 좀 유지력이 좋은 캐릭으로 나오려나? 여기 보면은 이로운 효과를 무효하고 공격과 동시에 체력을 회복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 피업 스킬이 있다는 거잖아요. 맞죠? 피업 스킬이 있으면은 사실 유지력이 좋거든요. 쌍검 같은 캐릭터도 잘하면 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위치는 지팡이랑 마법봉으로 나뉘네요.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모바일 게임을 하면 나오는 마법사, 마법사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은 이번에도 보통 마법사를 다 키우시겠죠? <laughs> 마법사는 아무래도 마법 데미지가 좀 세고 몸빵이 좀 약한 그런 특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법봉, 아군을 치유하는 희망, 힐러죠, 힐러. <laughs> 힐러는 사실 어떤 게임이든지 보통 귀족이고 힐러도 좋을 것 같기는 하지만 좀 피곤한 캐릭일 수도 있다. 모바일게임 특성상. 왜냐면은 자동 사냥 시 힐러는 공격 마법이나 이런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사냥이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하지만 쟁이 있는 게임이고 힐러의 유무에 따라서 사실 승패가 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힐러가 귀족이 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워리어, 양손검, 타 클래스와 비교할 수 없는 생명력과 파워를 가지고 적을 끈질기게 압박합니다. 아무래도 생명력이 많고 파워가 좀 센가봐요. <laughs> 약간 양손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게임 많이 해보신 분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약간 좀 과금이 많이 들어갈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최전방에서 근거리 딜러로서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 사실 모바일 게임이나 보통 일반 MMORPG 게임에서 창 캐릭이 포지션이 원래 좀 되게 애매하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나이트크로우에서는 다수의 대상을 당기거나 속박하여 적의 움직임을 봉쇄할 수 있다. 창 같은 경우에는 연계기로 적을 끌고 와서 때리는 딜러들과 함께 그렇게 사용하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헌터, 활, 가장 긴 공격 사거리로 적을 실명 상태로 만들거나 다가오기 전에 제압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사거리가 제일 길고, 이번에 나온 프라시아 전기 같은 경우에도 활 캐릭이 인기가 제일 많았거든요. 유저수도 되게 많고 또한 키우기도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모바일게임 특성상 자동 사냥을 많이 돌리고 사람들이 사냥터에 많이 몰리는 특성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활 캐릭이 이번 나이트크로우에서도 인기가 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단검, 적의 시야를 교란하는 은신자. 은신자라는 말이 있으니까 왠지 투명 마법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스킬이나 침묵, 속박 등으로 대상을 무력화한 후 치명적인 피해를 입힙니다. 암살자네요, 암살자. <laughs> 진짜 되게 잘 키운 단검 캐릭은 좀 무서울 것 같기도 한데 아마 육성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암살자 계열들이 원래 몸빵이 약하기 때문에 유지력에 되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좀 돈이 많이 들 것 같은 캐릭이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나이트크로우에 있는 캐릭터들을 하나하나씩 조금 보면서 그냥 간단하게나마 제 생각을 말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을 키우실 건가요? 저는 한손검을 키울 겁니다. <laughs> 왜냐, 탱커니까. 저는 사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탱커 캐릭을 키웁니다. 왜냐면 탱커 캐릭이 재밌어요. 예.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도 좀 재밌게 하시려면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 나이트크로우 같은 경우에도 시작은 무과금으로 진행할 생각이고, 게임을 진행하면서 무소과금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